지난 3일 영등포구가 영등포본동 주민센터에서 영등포본동 소통간담회를 진행했습니다. 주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직접 듣고 구정에 반영하기 위함입니다. 이번 소통회는 하루에 한 개 동만 방문해서 주민들과 밀착해 진행됩니다. 이날 간담회에는 최호권 구청장을 비롯한 영등포본동 주민들이 참석해 지역 발전을 위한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특히 영등포본동 주민들은 주민들의 안전하고 편안한 생활을 위한 환경 조성을 안건으로 제시했습니다. 어린이집 공원 내 어린이 전용 쉼터 조성과 그늘막 및 운동기구 설치, 어르신 벤치 설치 등의 안건입니다.
오래 사신 분들이 많다 보니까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현재는 조그만 화단이 이렇게 꾸며져 있고, 근데 그거보다는 제 생각에 의자를 하나 놔주시고요. 그늘막을 놔주시면 어른들이 한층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 하는.
자립한 청년들을 위해 건의된 안건에 대해 최호권 구청장은 영등포본동에 사는 청년들을 위해 구와 주민들이 함께 고민하며 나아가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청년들이 자기들 이제 목돈하고 조금이라도 이게 형편이 나아져야 장가갈 생각이 들고 용기가 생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아까 그 청년주택들 여기 요 뭐 오피스텔 많이 있는데 가급적이면 지역에 계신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하면 저 청년들한 도와주고 할 건지를 조금.
찾아가는 동소통간담회는 오는 10월 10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간담회를 통해 영등포구 18개 동 주민들의 의견이 전해져 지역 발전의 큰 길로 나아가길 기대해봅니다. 영등포뉴스 최지인입니다.